자, 오늘은 본자와 안본자 첫 번째 시간이고요. 이거는 이제 책을 본 사람과 책을 본 사람은 이번에는 아빠인 저고요. 책을 안 본 사람은 옆에 있는 아들인 친구예요. 그래갖고 이 친구하고 저하고 이제 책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느낌을 그냥 수다 떠는 겁니다. 편안하게 할 거라서 이 초반에만 이렇게 존댓말 하고요. 다음부터는 막 반말 막 섞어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뭐 기분 나쁘시면 영상 끄면 되는 거고. 첫 번째 책은 최고의 리더는 글을 쓴답니다. 표지가 이뻐요. 그죠? 표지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안 본 사람?
근데 나는 책갈피? 이 겉에 책 띠지가 없는 버전이 더 이쁜 것 같아.
책 띠지, 띠지.
좀 더 깔끔해서 제목과 어울리는
띠지 만든 사람 어떻게 생각하겠니? <laughs> 신경 써서 만들었는데.
느낌. 표지는 띠지 없는 게 낫다. 안 본 자의 의견입니다.
사실 본 사람은 내용을 다 아니까. 근데 안 본 사람이 봐서 이 최고의 리더는 글을 쓴다 라는 그 어떤 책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짐작할 수 있겠지. 사실은 요즘에 제목에 다 나와 있어.
제목만 봐서는 이제 뭐 성공한 사람이 글을 써서 성공했다. 아니면 뭐 자기는 뭐 글 쓰는 습관으로 성공했다. 뭐 이런 내용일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내가 볼 때는 책 다 읽었네. <laughs> 그러니까 최고의 리더는 글을 쓴다. 그러니까 글을 써서 최고의 리더가 됐다기보다 글 쓰는 리더들이 많다.
음,
우리나라보다 외국에는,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책 내고 그런 사람이 없는데 사실은 외국에는 책도 내고 그런 사람들이 꽤 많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뭐 상당히 예화가 많아요.
어,
뭐 유명한 사람 빌 게이츠, 유명하죠.
음,
제프 베이조스. 이 사람 이름은 아마존 이 사장 이름은 제프 베이조스라고 그러기도 하고 제프 뭐라고 그러기도 하고 하여간 이름을 막 희한하게 부르긴 해요. 그 다음에 워런 버핏 뭐 이런 사람 혹시 알아요? 워런 버핏?
주식 투자 아닌가요?
주식 부자, 맞아. 주식 부자. 일론 머스크. 이 사람들은 세계적으로 좀 유명한 사람들인데 다 글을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화를 들어서 글을 써야 하는 이유와 글을 쓰는 목적 뭐 이런 것들을 다룬 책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글을 쓴다는 게 어떤 형식으로 글을 쓴다는 거. 뭐 글을 쓴다는 게 있고, 이렇게 책을 쓰는 형식으로 글을 쓴다는 글을 쓰는 게 있고, 이제 일기를 쓴다는 글을 쓰는 게 있는데, 이 책에서 말하는 글쓰기는 어떤 글인가요?
그러니까 리더들이 조직을 여기서 보면 5가지 목적으로 나와 있는데 조직을 설득하기 위해서 자기가 자신의 지지와 힘을 모으기 위해서 설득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판단하기 위해서 이 내용은 기억이 잘 안 나네.
였는데 세 번째는 뭐냐면 그러니까 자신과 남과 다른 자신을 위해서 쓴다. 그리고 뭐 네 번째는 뭐 상품을 팔기 위해서 마케팅, 그러니까 CEO나 이런 사람들이 마케팅을 위해서 글을 쓴다는 거죠.
음,
그리고 다섯 번째가 이제 목표를 위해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글을 쓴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도 있겠죠. 그죠?
네.
근데 어쨌든 이런 세부적인 사항들을 가지고 리더들이 글을 쓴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리더가 아니잖아, 사실은. 그지?
그치.
그리고 어쩌면 이제 회사에서 조그만 리더가 될 수는 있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제 뭐 쉽게 말해서 뭐 이런 내용들이 적용될 수 있지만 정말 아예 리더가 아닌 직장을 취직하지 않은 우리 아드님께서는 사실 뭐 그렇게 필요가 없을 것 같지도 않은가?
그쵸.
필요가 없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음,
그지? 근데 내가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는데, 세 번째, 최고의 리더는 남과 다른 나를 위해서 쓴다. 이게 브랜딩인데, 요즘은 이제 유튜버라든가 SNS라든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자신을 브랜딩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아들도 알겠지만 본인도 이제 블로그를 운영하잖아.
음,
사실은 블로그를 운영하고 글을 쓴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자신을 어필하고 싶고 자신을 브랜딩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브랜딩하기 위해서 글을 쓴다라는 것들은 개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
음,
읽고 나면 어떤 느낌이냐면, 아, 글을 써야겠네. 이런 어떤 설득당하는 느낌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있는데 그건 뭐 사람에 따라 틀릴 수 있어. 읽은 사람이 설득이 안 당해서 글을 안 쓸 수도 있고 설득은 당했는데 실행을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고 맨 마지막에 부분에 보면 이거는 사실 영상으로 제작하려다가 말했던 건데 최고의 리더들에게 배운 실전 글쓰기라는
어,
가지고 요약본 같은 게 있어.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네.
8가지 정도가 있는데 내가 볼 때는 8가지가 그냥 다 마음에 와닿진 않았거든, 나는. 그래서 한 4가지 정도만 얘기하다 보면 4가지랄지 3가지랄지는 몰라요. 그지? 근데 첫 번째가 단도직입적으로 써라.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단도직입적으로. 그러니까 삥삥 돌리지 말고 직설적으로 써라. 근데 사실 리더들은 대부분 그러지 않나?
그치. 뭔가 포장하려고 쓰지 말라 이거지.
그렇지. 여기서 보면 좀 이렇게 메시지를 정확하고 정리한 다음에 써라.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대부분 이제 삥삥 돌려서 미사여구나 뭐 이런 것들을 쓰는 사람들이 있지.
음,
유려한 문장이라든가. 여기서. 최고의 리더들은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정확하게 정리한 다음에 글을 쓴다. 그런 내용이야.
음,
그리고 자신이 말할 내용을 좀 명확하고 그냥 밝히고 시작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글의 핵심 메시지에 집중할 수 있도록 글을 쓴다. 뭐 그런 내용이지. 단도직입적으로 쓰라의 그 의미야.
두 번째는 뭐,
그리고 가르치려 들지 마라. 이 발음이 잘 안 돼. 가르치려 들지 마라. 글을 쓰거나 말을 하거나 강하게 나타나는 특징 중에 말 많은 사람이나 글을 쓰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가르치려 한다.
음,
는 본인의 그 의도와 그럴 마음이 없다고 해도 말이 많아지면 사실 가르치려는 의도가 나타난 게 발현이 아닐까. 그래서
내가 아는 걸 얘기하다 보니까,
그렇지. 근데 여기서 이제 마쓰시다 고노스케에 관한 예언하다. 마쓰시다 고노스케가 누구냐면 파나소닉이라고 알아? 그 일본의 파나소닉이라고 있어.
어,
경영의 신이라고 그러는데 그 사람이 그 쓴 글은 언제나 뭐라 그러면 나는 이런 이런 이유들에서 이렇게 생각하고 실제로 이렇게 행동했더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 당신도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라는 권유식의 글이라는 거야. 응? 그러니까 늘 이런 식으로 글을 썼다 라는 내용으로 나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실수, 가르치려 들지 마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서 글을 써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었고, 세 번째 넘어가고, 네 번째, 최대한 쉬운 표현과 쉬운 단어와 표현으로 풀어내라.
풀어내라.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거는 사실 이제 글을 많이 쓰다 보면 화려하게 쓰고 싶은 욕구가 있어.
그치.
우리도. 그렇지.
아는 걸 보여주고 싶어.
그렇지. 내가 이만큼 지식이 하다. 근데 그런 걸 빼고 읽는 사람들이, 응? 그러니까 독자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글, 그러니까 좀 쉽고 간편한 문장으로 써라, 뭐 그런 얘기들이 있는 거야. 구체적으로 쓰라 이런 내용들은 뭐 잘 알고 있으니까 대충 넘어가고, 경험을 써라 뭐 이런 내용도 있는데, 경험을 쓰는 건 사실 경험이 적은 사람은 경험을 쓸 수는 없지.
그쵸.
그러나 그러니까 경험이 적은 사람도 경험을 통해서 잘 쓸 수 있는 비결이 뭐냐면, 작가가 언급한 중에 통찰이라는 말이 있어.
그치. <laughs>
경험을 통찰해서 써라는 말이 있는데, 경험이 있지만 그 경험을 쓸 때 그걸 자기가 잘 관찰하고 통찰해서 쓰는 거와 그냥 경험 그대로 쓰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겠지. 경험을 통해서 자기가 생각해낸 자신만의 이야기들을 풀어낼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음,
어쨌든 8가지 중에 한 3, 4가지만 얘기를 했는데, 뭐 나머지는 책을 보면서 얘기를 해야지 너무 스포가 많으면 책을 안 사시니까.
그치.
그죠?
사실상 이제 글쓰기에 관한 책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렇지.
그러면은 이 책과 그런 책들의 뭔가 차이점? 이 책만의 특색? 그런 게 혹시 있었어?
브랜딩이나 마케팅이나 그런 것죠. 기업인들이 나 아니면 사회생활하는데 조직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에게 좀 필요한 책으로 나와 있다고 보면 되지 않을까.
음. 타겟팅이 그런 사람들 돼 있지만 그래도 아까 말한 블렌딩 같은 요소로 일반 그런 사람들도 읽어도 괜찮다 이런 느낌.
타겟팅 얘기하니까 나왔는데 지난번에 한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었는데 여기 보면 타겟팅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어.
음.
그래갖고 조직에서 성공하고 싶은 젊은 직장인들, 사업으로 성공하려는 젊은 창업자들을 위해서 썼다. 작가가 그렇게 써놨고 2차 타깃으로는 또 글을 통해서 자기 생각을 보다 논리적이고 간결하게 표현하기를 원하는 이들을 위해서 썼다. 이런 작가의 표현이 있습니다. 어쨌든 중언부언하고 두서없이 한 얘기지만 약간의 수다. 제가 책을 본 사람이 더 많이 떠들었죠. 아마 다음에는 제가 안 본 책을 하다 보면 안 본 책도 제가 더 많이 떠들어요. 그냥 윗사람이니까. 윗사람이니까. 어쨌든 본자와 안 본자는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이상으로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하고 싶은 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책을 추천하는 사람, 이제 본자로서 아, 이런 사람이 읽으면 좋겠다. 이제 작가도 추천하지만 작가가 추천하는 사람 타겟팅하고 본 사람이 또 이제 추천하는 건 또 다르잖아. 또 독자 입장에서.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타겟팅이 있을까요? 본자로서.
글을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
음,
글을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 이렇게 젊은 사람이든 주부님이든 어쨌든 글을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좀 글을 써야 되는 어떤 목적이나 욕구를 좀 발현시켜준다 그러나?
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한번 읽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본자의 질문 여기까지.
어쨌든 좀 길어졌는데 원래 이렇게 제가 영상을 만들 때 한 5분 정도인데 얘기를 하니까 10분이 넘어갔네. 그럼 몰라요. 이제 편집하다 보면 좀 더 짧게 할지. 이상으로 첫 번째 시간을 마칩니다.